앉아있던 상태에서 갑자기 일어났을 때 종아리가 땡기고 통증이 느껴지는 증상, 밤이 되면 종아리가 붓고 저리며 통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40대 이상의 여성분들이나 오랜 시간 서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증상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 순환장애, 말초신경장애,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이는 주로 종아리의 정맥에서 혈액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발생합니다. 오랜 시간 서 있거나 앉아있는 생활 패턴이 이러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나 디스크와 같은 질병으로 인해 신경 손상이 발생하거나 신경에 문제가 생겨 저림, 통증, 쥐가 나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포타슘과 같은 미네랄의 부족 또는 불균형이 이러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철 결핍으로 인한 빈혈, 과도한 운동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근육의 피로 물질 축적 등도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의 효과적인 영양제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해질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성분이 포함될 수 있으며 특히 마그네슘은 근육의 경련과 통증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포도잎 추출물, 센텔라 아시아티카, 디오스민과 같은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정맥의 건강을 개선합니다. 마그네슘은 전해질의 균형을 맞추고 근육의 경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을 함유한 영양제는 종아리의 쥐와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칼슘, 마그네슘, 포타슘을 함유한 전해질 보충제는 전해질 불균형을 해소하고 쥐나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전해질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비타민 B군, 토코페롤, 은행잎 추출물, 오메가3, 마늘 추출물, 나토키나제 등을 포함한 복합 영양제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제는 하지의 증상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영양제를 선택할 때는 자신의 증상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적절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영양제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므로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분 섭취와 같은 생활 습관의 개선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영양제 섭취 전에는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으며 신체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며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